여러분 죄송합니다. 또 꺼져버렸어요. 최대 영상 시간에 도달했다네요. 하지만 이만큼이나 뽑았습니다, 여러분. 자꾸 영상이 뚝뚝 끊겨가지고 빠르게 팩을 개봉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오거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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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오거라. 호잇! 안타깝게도 이번 시간에는 뭐가, 근데 이번에는 뭐가 안 나왔네요. 히즈의 베스나인은 이렇게 생겼습니다. 빠르게 빠르게 오픈을 하도록 하죠. 안타깝게도 이번 시간에도 뭐가 안 나왔습니다. 그래도 케르디오 뭔가 살짝 걷어차기? 괜찮습니다. 팍! 이런 걷어차였습니다. 자, 그럼 빠르게 빠르게 오픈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만큼만 나온 걸로도 좀 좋은 거긴 해요. 프리즘, 프리즘! 프리즘! 근데 안타깝게도 V인 것 같네요. 네, 한카리아스 V가 나왔습니다. 하지만 괜찮습니다. 저는 CHR을 얻어맺혔기 때문입니다. 또 까겠습니다. 네, 엑기스만 오픈해보도록 하죠. 히즈 모크나이퍼 V가 나왔네요. 왠지 여기 앞에 또 있을 것 같은, 아, 안타깝게도 앞에는 없는 것 같습니다. 네, 없네요. 뭐 뒤쪽에 다 몰려있는 듯해요. 근데 이렇게 보면은 참 많은 게 나왔어요. CHR도 나오고 CSR도 나오고 찬란한 카드도 나오고. 이건 1호치인가요 근데? 제보 부탁드립니다.